한 주간 예고된 주요 현안과 이슈 등을 살펴보는 제주 미리보기입니다. 제21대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는 가운데 오는 29일과 30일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아시아 대표 평화담론의 장으로 자리매김한 제주포럼도 이번 주에 열립니다. 최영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제21대 대통령 선거가 다음 달 3일 실시되는 가운데 사전투표가 29일과 30일 이틀 동안 진행됩니다. 선거 당일 투표가 어려운 유권자는 이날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신분증을 지참해 제주는 물론 전국에 설치된 사전투표소를 찾아 투표하면 됩니다. 제20회 평화와 번영을 위한 제주포럼이 오는 28일부터 30일까지 사흘 동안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외교안보와 경제, 기후환경, 문화교육, 글로벌 제주 등 6대 핵심 분야의 53개 세션이 운영되며 국내외 30여 개 기관이 참여하고 60여 개의 나라에서 4천여 명이 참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막일인 28일에는 다양한 관점에서 4.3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논의하는 4.3 세션이 열립니다. 제주도 내 마늘 주산지인 대정농협이 전국에서는 처음으로 올해산 마늘 수매를 시작합니다. 올해산 제주 마늘 예상 생산량은 13,000여 톤으로 지난해보다는 26.1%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귀포시 성산읍에 공공심야약국 한 곳이 추가 지정돼 26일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이에 따라 도내 공공심야약국은 모두 7곳으로 늘어났으며 운영시간은 읍면 지역은 저녁 8시부터 밤 11시, 동지역은 밤 9시부터 자정까지입니다. 통계청이 오는 28일 올해 3월 인구 동향과 4월 국내 인구 이동 통계를 발표합니다. 올해 1분기 순유출 규모는 2,100여 명으로 47년 만에 최대를 기록한 가운데 지난 2월 도내 출생아 수도 역대 최저를 기록하는 등 저출생 문제도 심화되고 있어 추이가 주목됩니다. 국립제주박물관이 오는 28일 곽민수 한국이집트학 연구소장을 초청해 고대 이집트 문명으로의 초대, 균형성과 안정성의 문명을 주제로 강연회를 마련합니다. KCTV 뉴스 최영석입니다.